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리뷰 해볼게요. 뭔 놈의 크리스마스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뽀리랑 함께하는 시간은 항상 크리스마스죠. 이렇게 항상 강아지를 이렇게 쓰다듬으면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도 싹 날라가고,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기분도 나고 그렇습니다. 지금 뽀리가 이렇게 쓰다듬는 거를 허용하고 있어요. 사실 원래도 허용해요. 그냥 의미 부여해봤어요. 에휴. 크리스마스 날 일하는 게 싫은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면 어차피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낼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난 일하느라 사람을 못 만난 거다라고 합리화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생활을 합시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날 특별히 한 게 있겠습니까, 서로, 여러분? 서로 특별히 하는 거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핸드크림 리뷰를 해볼게요. 저번에 아트릭스 핸드크림을 리뷰해봤었는데 오늘은 바셀린 핸드크림 리뷰를 해볼게요. 똑같아요. 그냥 hand and nail 크림이고, hand and nail이 뭐냐고 하면 손이랑 손톱 건강에 좋은 로션입니다. 그래서 이제 손 잘 닦고, 이제 손이 건조하잖아요, 겨울에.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짜가지고 이렇게 문대주면 됩니다. 그럼 손이 굉장히 촉촉해지고 가려운 것도 없어지고 좋아요. 특히 이제 hand and nail이잖아요. 이 손톱에도 조금씩 발라주면 손톱이 아주 좋아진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에쎄수 리뷰해볼게요. 담배예요. 미성년자분들은 피지 않기를 바라고요. 왜 갑자기 틀딱 담배냐 라고 할 수 있는데, 호불호 안 갈리는 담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얇은 담배 중에선 그냥 일반 담배 마시고 뭔가 대나무 그려져 있으니까 몸에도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착각을 일으키게 만들죠. 실제로 몸에도 좋아요. 타르 1.0, 니코틴 0.1 밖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말보로를 피는 사람에 비해서 무려 말보로가 레드가 몇이었죠? 뭐 10이라고, 아, 8, 8, 8, 8이다. 말보로 레드보다 무려 8배나 몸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피면 말보로 레드 피는 사람보다 8배는 더 오래 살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25일 크리스마스 8시 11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